자, 십이 번, 십삼 번 문제. 이번에는 문제를 많이 따라야 되는데 종류가 많기 때문에 좌표 평면에서 점 칠 콤마 팔과 칠 콤마 팔 밖에 있다, 그죠? 원 위에 있는 점 P에 대하여 선분 에이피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최소값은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A에서 O까지 중심까지 거리를 쫙 구해가지고 반지름 빼뿐 요것이 최소가 됩니다. 최대로 구하라 하면 어찌 되나? O까지 길이를 구해가지고 반지름만 대주면 되어진다. 요렇게. 요것이 이해라. 그럼 얘 끝났지? 에이오, 에이오, A에서 O까지 길이는 얼마 되지냐? 어, 에이오에서 사를 뺀 게 반지름이 사렇게 파랗고 나와 있으니까 에이오에서 사를 빼는 거. 어, 이거는 중심이, 원의 중심이 제로 콤마 제로다, 그죠? 그러면 에이오 길이는 이렇게 가볍게 나오고, 빼기 사. 이야기는 끝난 거다. 그죠? 수-, 출제를 하다 보니까 숫자 좀 더럽네. 음, 학교 시험은 이런 게 예쁘게 나온다. 뭐 삼십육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십삼 번. 두 점에 대하여 에이피는 이피비를 만족하는 점 P가 나타난 도형의 방식으로 자치방정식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림을 그려봐. 이렇게 그림을 하고 P를 밖에 적어. 그래, 에이피 길이, 비피 길이 해갖고 식을 적어주면 돼. P를 X, Y라고 줘가지고 에이피 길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에 됐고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에 됐고 비피도 마찬가지. 그래갖고 주어진 조건대로 이렇게 적어주면 이게 답이라. 지금부터 예쁘게만 적어주면 되지, 그죠? 음, 이렇게 해서 두 배에 이렇게 양변 제곱해서 쭉 정리하면 이렇게 간단히 나오는 기라. 그다음에 요거로 갖다가 원의 방정식으로 정리해도 되고. 그러니까 답지가 객관식이 이렇게 나와시면 요걸 찾으면 되고, 객관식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요거를 원의 방식으로 해주면 되고. 됐죠? 자치 방정식이랑 별게 아니다. 조건 주어진 대로 식을 세워주면 이야기 끝나는 기라. 됐나?